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라 하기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 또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남들 이야기하는 것 말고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니이다. 주님은 그리스도시니이다. 마태복음 말씀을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가 대단한 고백을 한 겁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삼십삼 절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시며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겉으로 봤을 때 베드로는 대단한 믿음의 고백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는 십자가 고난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후에 부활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누구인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삼십이 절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베드로가 예수님께 따지는 겁니다. 예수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앞으로 하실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다니요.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겉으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메시아, 구원자라고 고백하지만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다 잘 풀어지고 그때부터 우리가 넓은 길, 좁은, 좋은 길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험난하고 고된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앞서 가시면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로서 우리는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앞서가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리고 나는 오늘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합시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 고난의 길이 아니라 영광의 길임을 알게 하셔서 오늘 내가 져야 할 십자가를 지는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 존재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다고 내 인생의 넓은 길, 편안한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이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임을 기억하며 그 길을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갈 줄 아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내가 가는 이 믿음의 길이 내가 보기에는 좁은 길이고 험난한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지금 내가 겪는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가야 할 길, 우리 교회가 가야 할 길을 주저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 우리 물결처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